푸바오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나 봅니다. 할부지한테 왜 그리 늦게 왔냐고 삐져 있어도 또 볼 수 있을 줄 알았나 봅니다.
너 지금 할아버지가 엄마한테만 신경 쓴다고 삐졌잖아. 일로 와봐. <clears throat> 좀 더 걸어봐. 에이?
사랑하는 엄마가 루이후이 동생들을 낳았을 그때도 할부지한테 그랬고, 푸바오한테 먼저 안 오고 아버지한테 왜 먼저 갔다 왔냐고 삐져 있을 때도 그랬거든요. 할부지는 언제나 그랬듯이 푸바오 곁에 다가와 주셨거든요.
<laughs> 푸바오. <laughs> 자고 있었어, 푸바오. 푸바오, 푸바오. 자고 있었어. 아이.
그래서 이번에도 그래도 되는 줄 알았나 봅니다. 어디선가 할부지의 목소리가 들렸고 왜 이제 왔냐고 너무 속상해서 그렇게 보고 싶던 할부지의 얼굴을 안 보고 싶은 척 삐진 척 힐끗거렸었나 봅니다. 그렇게 서러운 짧은 만남을 뒤로하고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야만 했던 할부지를 푸바오는 조금 있으면 금방 다시 볼 줄 알았나 봅니다. 그래도 되는 줄 알았는데, 정말 그래도 되는 줄 알았는데, 이번에는 푸바오가 먼저 다가가도 할부지를 다시 만날 수 없다는 것을 푸바오는 아직 모르는가 봅니다.